뭐 이성적인 생각이지 않을까. 네.
이성이 중요하죠.
예, 결국 같은 자료를 가지고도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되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겠다.
네.
더 건강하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워십코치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새 목사의 예배 이야기로 저희가 이렇게 모였고요. 오늘은 오랜만이지만 저희가 근황 얘기하는 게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고 <laughs> 저희끼리 그냥 네, 예배에 대한 이야기 오늘 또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 마지막에 이야기했던 건 이제 절기, 대림절 거기까지 이야기는 했는데 어, 중간중간에 계속 얘기를 하자. <laughs> 계속 얘기를 하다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예, 이제 또 저희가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초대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은 잠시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전에 그 예배 스타일 아마 그 얘기 할 때였던 것 같은데요. 아니다. 예배의 요소, 구조, 요소 그 얘기할 때 저희가 어, 초대교회에 관한 언급을 이제 했었는데요. 그냥 저희가 접하는 초대교회에 관한 이야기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그냥 쉽게 여기저기서 접하게 되는 그런 특히나 영상 아니면 누가 쓴 글 이런 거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것들은 초대교회 때는 이랬으니까 지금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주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담 목사님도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지금 우리는 이제 그때 이랬으니까 어, 우리도 이래야 된다라고 분명히 이제 이야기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접하는 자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은 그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이제 어떤 좀 단편적인 것들, 그것들을 좀 근거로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대부분은 또 <laughs> 예, 어떤 근거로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뭐에서 봐서 아니면 어떻게 내가 공부를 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으면서도 그냥 너무 쉽고 간단하게 일반화해서 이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오늘 또 하면서도 아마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될 텐데요. 듣게 되는 혹은 접하게 되는 어떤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은 이제 확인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료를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정말 그러냐 그런 과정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특히 이제 오늘 우리가 잠시 이야기할 초대교회를 이야기를 하면 할 때는 더욱더 이제 기간에 대한 문제, 기간을 어떻게 설정하고 아니면 언제를 초대교회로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할 거냐, 아니면은 초대교회 지역을 우리가 어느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냐, 그런 이야기들도 좀 필요하기도 하고, 혹은 저희가 이제 자료도 쌓아놓기도 하고 뭐 <laughs> 예, 여기도 뭐 적어오기도 하고 예, 하지만 어쨌든 그 자료에 대한 문제, 어떤 자료로 이야기를 하고 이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인정을 하고 그 자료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먼저 정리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더 너무 쉽게 이제 일반화해서 더 이야기하는, 더 다양하게 <laughs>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을 좀 그냥 간단하게 좁게 그렇게만 이야기하게 될 그런 가능성이 이제 생기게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또 이야기하기 전에 두 분이 지금까지 종종 얘기하셨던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제가 잠깐 좀 질문을 드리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초대교회 이야기할 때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 저희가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은 어떤 자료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성경이 있죠. 신약 성서에 나온 내용들 중에서 이제 그 원형들을 찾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초기에 이제 팔십 년에서 뭐 늦게 보면 백오십 년까지 보기도 하지만 이 디다케라는 문서가 있고, 또 이제 그 유스티누스의 제일변증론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늦게 보면은 히폴리투스의 사도전승 이런 문헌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사실상 초대교회는 이랬다라고 말하기가 되게 애매한 게 이게 쓰여진 공간과 시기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디는 이랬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초대교회는 이랬다라는 식으로 이걸 다 일괄적으로 얘기하기에는, 포괄적으로 얘기하기에는 어, 참 한계가 많죠. 그 주로는 그런 문헌들을 예배학에서는 좀 다루고 있죠.
혹시 또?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말씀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 일단 정확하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연도, 시기가 어느 시기냐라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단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모습만 해도 어떻게 보면 그게 완전 초대 교회 그 시작점인데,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지역만 해도 여러 지역에서의 그 예배 공동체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거든요. 공관복음이라고 하면 그 공관복음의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그게 어디에서는 안디옥에서의 이야기, 사복음서에서 요한복음은 뭐 에베소 그쪽에서의 이야기, 로마의 또 이야기, 이런 공동체에서의 그 예배 공동체의 모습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내용적인 면에서도 우리가 좀 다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그 예배의 모습도 그 지역이나 시기에 따라 아마 조금씩은 특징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뭐 이성적인 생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성적인까지.
<laughs> 너무 어렵게 가는데 계속.
<laughs> 네.
네.
이성이 중요하죠.
예.
네.
<laughs>
제가 하여튼 책에서 이런저런 내용들을 잠깐 이제 뭐 어느 정도씩 인용을 해서 좀 드린 것들도 있는데, 제가 오늘 지금 가져왔나 하고 잠깐 살펴봤는데 가져오진 않았고, 제가 아침에 챙겨야지 하다가 예, 안 들고 온 책이 하나 있는데, 제가 옛날에 썼던 예배신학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네. 음.
그것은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예배학 쪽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성경에서 각 권들마다 좀 다양하게 이제 해석을 해가면서 그 성경에서 볼 수 있는 어, 예배의 모습들, 그리고 이거는 예배에 관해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이제 썼던 그런 책이긴 했었는데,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참고하는 성경이라고 했을 때에도 결국은 이제 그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의 문제가 좀 예, 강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자료를 가지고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결국은 다른 문헌들 같은 경우도 동일한 문제들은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셨던 그런 자료들 같은 경우도 그때 제가 얘기했던 그 예배 역사의 전통이라는 책에서 고든 웨이크필드 같은 경우는 출처의 문제를 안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어떤 공동체의 문서였느냐 이런 것들도 있다. 그러면서 합성 문서여서 어떤 것은 원본이지만 어떤 것은 나중에 들어가 있기도 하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초기 문서로 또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이걸 이제 어떻게 인정하고 해석할지의 그런 문제들이 있다. 그런 이야기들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변증론 같은 경우도 변호하기 위해서 어, 황제에게 설명하고 있는, 그래서 좀 기독교 내부의 어떤 언어로 좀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기독교 외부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언어로 쓰여졌던 그런 이제 우리가 해석할 때의 어려움들이 분명히 또 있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이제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또 다른 책들은 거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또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것들을 봤을 때 초대교회 예배는 이랬을 것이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자료들을 접하든지 조금은 어, 여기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거는 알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같은 자료라도 조금은 다양한 견해들을 저희가 좀 확인을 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은 좀 필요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동의가 되면서 한편으로는 그게 어떨 때는 그 문헌 자체를 깊이 연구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핑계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디다케만 봐도 그 문헌이 여러 개가 이제 합쳐진 걸로 이제 보고 있는데 어디에 문헌 어디에 문헌 이렇게 합쳐져서 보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진본이냐 아니냐 혹은 그것이 어떻게 섞여져서 편집돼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그런 문헌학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 본문의 내용에 대해서 사실 더 연구를 해야 되고 이런 문헌도 있다. 역사적 기록이 그런 거잖아요. 그때 당시로 돌아가서 우리가 어떻게 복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자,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문헌은 문헌대로 정말 진지하게 스터디를 하고 그곳에서 공부할 수 있는 부분 공부를 하되 이제 이 문헌이 갖고 있는 편집적인 어떤 배경에 대해서 이해하는 정도로 가면 좋겠지, 그 권위라든지 혹은 어떤 그 역사적 자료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해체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이제 비평장치, 이제 저 분도에서 나온 것처럼 비평장치가 달려 있고 각주들이 있으니까 그것대로 이제 좀 공부를 하면은 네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뭐냐면 공동체는 여러 공동체가 있는데 그리고 또 많은 그 자료들이 뭐, 무엇인가를 보여주고는 있어요. 뭐 글 문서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정작 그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문헌들이 정말 많이 있는가 이걸 또 봤을 때는 그 예배의 모습을 조금 잘 그래도 설명해주고 있는 자료는 있기는 있어도 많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냥 아까 얘기했던 그 정도 자료밖에 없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다양성은 인정하되 이것이 그 예배 전체를 나타내는 모습은 아닐 수 있다라는 음. 다양성은 인정하되 그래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그러니까 이게 출처는 뭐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우리에게 그래도 주어진 자료들을 연구하면서 그 예배 전체의 좀 분위기를 잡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들어요. 그, 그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초대교회 예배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한편으로는 그거를 조금 확정한다고 할까? 그냥 그래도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 남아있는 문헌들로. 그런 정도로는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예, 다양성은 이제 이 다음에 얘기하긴 할 건데.
네, 좀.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얘기, 아니, 생각이 나가지고.
예, 예.
<laughs> 네, 네.
제가 얘기하는 건 이제 다양성이라기보다는 문헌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어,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어, 이랬다라고 확정해서 얘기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같은 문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러나 조금 다른 견해를 가진 두 분의 교수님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두 개의 견해로 끝날 것 같다는 얘기인 거죠.
네.
두 분이 이제 원래 좀 다른 견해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여기 뭐 간추린 예배의 역사를 썼던 사람하고 예배의 역사와 전통을 썼던 사람하고 만나면 견해의 차이들이 같은 문서를 놓고도 발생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음,
그래서 동의하지 못하는 지점이 생기게 되면은 결국 같은 자료를 가지고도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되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겠다. 이제 자료에 대한 이야기는 그 정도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자료를 봤을 때 이랬다라고 확정지어서 얘기를 하기보다는 이 정도를 이 자료를 통해서 봤을 때 우리가 참고할 수 있겠다.
음.
그 정도를 얘기를 하는 게, 물론 이제 이건 제가 학자적인 입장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럴 수 있긴 하겠지만 우리가 초대교회 예배를 얘기하는 입장에서는 더 건강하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거든요.
저 그냥 문헌에 따르면 이랬다 정도로 정리할 수
음, 그렇죠.
네.
있겠죠. 네.
보통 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음, 음.
왜냐하면 증거가 없, 없으면.
그러니까 이제 중세 이후 뭐 종교개혁과 현대교회로 오면 자료가 워낙 많으니까 이랬다 저랬다라고 종합적으로 이제 귀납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는데 초대교회는 워낙 자료가 없다 보니까 이랬을 것이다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문화에 있는, 저도 이제 저기 지금 책 가지고 있는 예배와 성찬식의 역사 책 가지고 계시는데, 그걸 읽어 보니까 제가 기존에는 이 정도였었다라는 예배의 모습 속에, 근데 그게 한 번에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그 공동체의 모습들을 거치면서, 그리고
네, 이 책. 네.
음, 음,
그 당시에 거기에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 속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이게 발전해 간 거지, 이게 딱딱 생긴 게 아니라, 그런 거를 좀 본다면 우리가 진짜 딱 편협하게 이것만 맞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게 뭐 맞는 의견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음, 음, 음,
그런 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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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끊었나요?
<laughs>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한번 먹어야지.
그게 아니라 그러면 저희가 이제 자료에 대한 문제는 저희가 참고할 수 있는 자료는 성서와 그리고 몇 가지 이제 문헌들이지만 그것들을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서 이야기할 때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조금 더 다양하게 확인하는 부분들이 필요하겠다 정도로 제가 조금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얘기를 하게 되는 부분이 다양성인 것 같아요. 이미 초대교회부터 다양했다. 그리고 다양하게 발전을 했다. 이 이야기. 그래서